네, 안녕하세요. 코인 select하는 여자 코셀녀입니다. 자, 여러분들 또 시바이누 코인이요. 홀더분들 그냥 이제 지쳐서 너덜너덜해진 상태이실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북한 바이비트 해킹 사태까지 발발하면서 약 이조가량의 가상화폐가 탈취되기도 하면서요. 아주 밈코인 아주 밈코인 전체를 낭떠러지 지옥 끝까지 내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시바이누 코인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에 암흑기가 닥친 것 같다면서 누구는 그럽니다. 불장 끝난 거 아니냐, 시즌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불과 우리가 일주일, 이주일 전만 해도 이런 소리 아예 없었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하락하면서 안 좋은 장이 펼쳐지고 있지만, 우리가 만약에 비트코인이 반등에 성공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그려져 온다면 결국에는 또다시 이십오 년도 반감기 불장이 온다, 이런 소리 할 게 뻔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것도 횡보장이다, 어쩔 수 없이 지금껏 모은 거 흔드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홀더분들께 좀 한 줄기 빛이 될 만한 그런 소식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반드시 집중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암호화폐 레퍼런스를 통해 알게 된 코인 관계자분께 기밀 자료를 하나 전달을 받았는데요. 그걸 왜 너가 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 저 또한 시바이누 삼 년째 홀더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어마어마한 자금 여기에 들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바이누 코인에만 이렇게 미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요. 거두절미하고 아무튼 이번 시바이누 내부 보고서 일월본으로 발췌된 이 보고서를 입수해서 제가 뜯어보다가 이 내용 구독자분들께도 좀 전달해드리려고 이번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어차피 보시는 분들께는 이거 원본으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중요한 부분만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 페이지 한번 보시면요. 이것은 내가 시작할 많은 것 중 첫 번째일 뿐이다. 시바이누의 응원을 빌면서요. 마지막에는 이십오 년 블록체인 이벤트에서 두 번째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공개될 예정이다 라고 남겼는데요. 이어서는 삼월 육일부터 전 세계적으로 확대될 예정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요? 자, 확인해보았더니 올해 다가오는 삼 분기에 국내 블록체인 위크 일정이 잡혀 있는데요. 여기서 쿠사마가 방문해서 두 번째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공개할 예정이다 라는 내용으로 해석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뜻일까 의아하실 텐데요. 시바이누의 창조자인 이 시토시 쿠사마는 아시겠지만 최근에 사임을 했습니다. 이거 가지고도 말이 많았죠. 그런데 이 사임에는 깊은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쿠사마가 이번 사임 발표와 함께 어떤 말을 했냐면, 자기는 지금 시바이누의 글로벌 홍보대사로서 두 번째로 큰 밈코인의 대중 채택에 집중할 예정이다 라고 공식적으로 전한 바가 있는데요. 갑자기 두 번째로 큰 밈코인이라니 사람들은 이 내용을 보고 굉장히 의아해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시바이누가 중동 아랍에미리트와 대형 파트너십을 체결한 사실 당연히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이월경에 발표가 나왔는데요. 쿠사마는 이 프로젝트가 발표되기 직전에 돌연 사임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프로젝트를 성사시키고 당당하게 뛰어나간 거죠. 그리고 쿠사마는 사임하면서 자기는 다른 두 번째로 큰 밈코인의 채택에 집중하겠다라고 정확히 의사를 밝힌 겁니다. 그 사임의 이후에는 다 그의 오래된 계획이었는데요. 쿠사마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코인이 있고 해당 코인 본격적으로 키우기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 그 코인 정보 지금 보고서 확인과 함께 단독으로 입수해온 내용이고요. 빠르게 해당 내용 편하게 보시라고 번역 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 시바이누 코인이 공개될 예정이다 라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의사를 밝혔는데요. 지금 이어서 더 말씀드리기 전에 단독으로 입수해온 이 보고서 자료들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제가 조건 없이 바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요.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오구사사 번에 구구공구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숫자 이 하나만 남겨주시면 지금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 정보 바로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 해당 보고서 파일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사진으로 받으셔가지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지금 이 쿠사마의 언급 부분이요. 확인 한번 해보면 날짜는 삼월 육일부터 전 세계적으로 확대될 예정이다 라고 남겼는데 공식 발표는 블록체인 이벤트에서 발표한다라고 했으니까 이 삼월 육일 날짜는 다른 세력 진입 계획이 예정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당장 오늘 날짜로부터 일주일 뒤인 이 삼월 육일 해당 날짜에 해당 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치솟을 것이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번 쿠사마의 비밀 보고서 내용을 보면서 관련 코인에 대한 출처를 찾다 보니까요. 쿠사마가 시바이누 코인을 옮길 때 사용하던 지갑 주소가 갑자기 변경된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 경로를 추적을 해보았더니 비밀 주소로 신규 개설된 새로운 지갑 하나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해당 지갑으로 출처를 알 수 없는 코인 하나를 지속적으로 옮기고 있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는 해당 코인 시바이누 다음으로 가장 수량이 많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코인이 쿠사마가 이번에 발행하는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이라고 확신을 하고요. 확인해봤더니 아직까지는 매우 저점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는 사람들은 바닥권에서 매수를 할 수 있지만 공개가 된다면 몇십 몇백 배는 오르고 시작할 수밖에 없는 코인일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코인은요, 매수하시려면 바로 담아두셔야 될 텐데 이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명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숫자 이 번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제가 영상 통해서 이 수많은 보고서 페이지를 하나씩 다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사진으로 첨부해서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걸 받으신다고 하셔가지고 매수를 하시건 안 하시건 개인 자유기 때문에요. 한 분씩 매수를 하신다고 해서 저에게 득이 되는 것도 없을 뿐더러 제가 하나하나 그걸 신경을 쓰지는 않으니까요. 요 코인 이름이라도 궁금하다, 아니면 삼월 육일자에 직접 올라가는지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이쪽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되시겠고요. 어찌됐건 이 날짜에 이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확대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라는 내용은 당장 일주일 뒤에 해당 코인 이슈가 나온다, 아니면 뭐가 잡혀있는 게 있다 라고 재단 측에서 기록해놓은 건 확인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 전에 지금 한국인 중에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모르고 있고 기밀 정보이기 때문에 현재는 굉장히 잠잠한 상태입니다. 이거는 당연히 조금이라도 담아놔야 하는 시기가 지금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쿠사마가 시바이누 다음으로 많은 수량을 옮기면서 곧바로 중동 협약 직후에 사임 동시에 이런 멘트를 남겼다는 거는요. 저는 이 두 번째로 큰 밈코인 채택에 집중한다라는 말 또한 굉장한 힌트를 준 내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들이 모르는 이런 정보로 돈을 벌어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코인 정보 그리고 해당 보고서 파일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확인해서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돌아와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백테더 이벤트에 대해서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위드스탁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한해서 백 테더 현금 십오만 원 상당의 코인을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터무니없는 몇백만 원 이런 게 아니고 딱 십오만 원입니다. 다만 진짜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희 위드스탁 채널 구독하신 거 확인되신 분들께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 중이라는 문구가 이렇게 뜨는 화면을 캡처하셔가지고 문자로 구독이라는 글자와 함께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조건은 이렇습니다. 업비트 혹은 빗썸 둘 중에 한 곳만 이용 중이시면 현금 십오만 원 상당의 백 테더 코인 누구나 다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코인원은 아직 제휴가 안 되었기 때문에 코인원 이용 중이신 구독자분들은 죄송하게도 해당 이벤트 참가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업비트와 빗썸 둘 중에 하나라도 아이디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자시라면 누구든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함께 구독 중인 사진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번 백 테더 코인 현금 딱 십오만 원 상당으로 누구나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시거나 저희 구독자신 분들께서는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요. 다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